안녕하세요, 진진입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 중국 청두입니다. 원래 오늘 아침에는 판다 보러 가려고 그랬는데 아침 너무 일찍 일어나야 돼서 포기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섹션으로 이제 온천 다녀오려고 했는데 온천은 내일 다녀오고자 합니다. 일단은 또 여기서 점심을 먹어야 될 것 같아서 맛있는 집을 찾고 있는데 너무 검색이 안 나와. 그냥 오늘도 느낌대로 먹으러 가겠습니다. 아까 사실 만두 하나 사 먹었는데 느끼해. 이 느끼함을 잡아줄 수 있는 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동이도 명동거리에 있는 식당에서 밥 먹는 느낌이니까 사람들 있으면 좋겠다. 뿌려주고 느낌 나네. 푸드코트로 가야겠다. 약간 가기 전에 쇼핑 먼저 한번. 실컷 얘기했는데 영상 녹화를 안 눌렀네요. 결국에 사지 않고 나왔는데 가격이 되게 비쌌어요. 우리나라 가격보다 훨씬 더 비싸서 이건 안 사는 게 맞겠다 라는 거. 오늘은요 수요일입니다. 넘어서 12시 이제 점심시간을 향해 가고요. 많은 사람들이 이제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여기도 역시 우리나라와 동일하게 팝업 행사도 진짜 많이 하고, 오늘 일정을 정리하면 오늘은 시내 근처에 있는 동물원 한 곳 갈 거고, 어제 못 갔던 두보사원 하나 갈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미술관이라든지 박물관 하나 다녀와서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하철역이 바로 여기 있고, 여기로 오늘은 좀 어제보다 쌀쌀합니다. 좀 더 따뜻하게 챙겼고, 와, 이거 목도리 안 갖고 왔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어른들 말씀 잘 들어야 됩니다. <laughs>
几位帅哥？
여러 개 담아야 되는 줄 알더니 판다가 있어. 다들 채식해야 되나 봐요. 여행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먹어야 다양한 걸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충주 다 좋았는데 이렇게 시끄럽다. 아우 시끄러워. 이게 저 굴뚝을 보면 알겠지만 버려진 공장을 리뉴얼한 거.
快来拍摄一个东郊记忆纪念照吧。
철도 것도 지금 다들 눈치 게임으로 사진 찍어 다닙니다. 예쁘다. 역시 청두는 여전히 다행인 게 오늘 사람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평일이기 때문이겠죠? 이야, 주토피아 여기도 개봉했나 보다. 판다게 하는 나라 세일. 예쁘네. 꽃이 더 팝니다. A2 쓸쓸하네. 나는 대한민국 국민이다. 내가 이길 듯. 푸바오는 진짜 잘합니다. 저거 너무 귀엽다. 티를 좋아하니까 너무 귀엽다. 이제 옷을 또 입을 일이 없죠. 저는 거의 교회 갈 때나 사람 만날 때나 입으니까 옷을 뭘 사야 될지도 고민입니다. 다 사야 돼서 안경 보러 왔습니다. 어떤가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좋았어요.
그래서.
좀 그냥 15cm, 20cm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 테니스 전략상 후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두는 진짜 은행나무가 무지하게 한껏 찍어보겠습니다. 오늘 하루의 일정을 다시 한번 세워보고 오늘 저녁에는 어디 갈지 또 고민을 해봐야겠습니다. 여기가 중국의 스타벅스도 있네요. 비싼가? 일단 냄새가 내 스타일이 아니었다. 이거 너무 직관적이긴 하지만 좀 잔인합니다. 멋있다. 오, 말인 줄 알았어요. 비행기를 연기할까 연장할까? 어차피 비행기 연장하면 뒤지게 맞으려나? 나 몇 살인데 뭐. 나 왜 혼내? 나 귀염둥인데. 여기 현지 저는 젊은 친구들이 있을 때
121号顾客取餐。
보고 둘 중에 하나가 유명하다고 했고. 你好. This one? Hot as possible?
8元，请出示付款码。
요 정도는 뭐 이제 껌이죠, 껌. 그래서 일정을 계획하고 왔지만 하나도 제대로 진행된 게 하나도 없어서 신납니다. 일단 이거 먹고 1시간 있다가 동물원을 갈 거고, 이걸 어떻게 보낼지
啊，他没有拍那个三个甜筒的那。
기대하겠습니다. 도서관이 마지막까지 저녁 10시까지 하니까 마지막 코스로. 맛있다. 살찔 것 같지만. 즈. 감사합니다. 저와 함께 여행해요. 감사합니다. 싸우지 마세요. 올까 말까 고민하다가 올까 말까 고민할 때는 하는 게 맞다고 배웠습니다. 미세먼지를 잡기 위해 마스크를 썼어요.
자, 오늘 저는 판다를 볼 거예요. 판다가 4시부터 5시 사이에 식사를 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판다 보고 다른 동물도 보고 그 다음에 여기 근처에 있는 사원 가면 오늘 하루를 완벽하게 마무리할 거다. 청두에 와서 왜 이렇게 졸렸는지 모르겠어요. 여행 오면 보통 진짜 빨리 일어나는 편이긴 한데 오전에는 그냥 계속 침대에만 있었습니다. 가격은 20위안, 우리나라 돈으로 한 4. 중국은 중국 번호가 없으면 할 수가 없어요. 여기가 티켓 오피스인 것 같습니다. One person?
能听，能听，能听，能听。
Huh? 논티? 20? 아, 오케이.
哎哎哎，
<laughs> Alipay.
哦，OK。
Okay, thank you so much.
一张窗口全票。
여기 정말 디테일이 좋아요. 청두에 위치한 중국 판다 기지는 가지 못했고요. 푸바오도 당연히 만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머리를 굴려서 시내에서 가장 가까운 동물원에도 판다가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오늘 찾아왔는데요. 이곳 동물원, 저의 동심과 함께 또 진진이의 그 순수한 매력, 그리고 여러 동물들과 함께 어우러지는 인간과 자연과의 조화로운 모습 함께 살펴보시죠. 이거 지역의 유명한 동물들, 조류들, 여기 이런 친구들이 유명하다고 하네요. 일단 저는 판다 먼저, 판다가 좋아하는 이 대나무 숲을 지나면 판다가 있나 봅니다. 죄송합니다. 한 번만 다가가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원 판다 했습니다. 시작부터 좋아. 여기는 판다의 집이자 놀이터인 것 같아요. 어서 나오라고. 한국 사람이 없으니까 혼자 무슨 말을 해도 관심이 없어. 얘는 아까 그 친구보다 좀 큰 친구입니다. 여기 또 보는 맛이 있네요. 생각보다 귀엽습니다.
我们也要录个去。Hello，欢迎来成都玩。
玩的开心啊！
쫄았다. 나 무서워. Hello. <laughs> 일단 한 컷 남겨보겠습니다.
我要不要我给你单独你录一个？
I can speak Chinese.
哦，I can make a photo.
Sorry. 아, photo?
Yes. Okay. Very good. 等一下。
这个好老实啊。
Maybe a little.
아, yeah.
<laughs> OK 吗
Good. Thank you so much. Thank you.
？OK.
<laughs> Bye bye.
Bye.
이렇게 사진도 하나 건졌습니다. 처음에 무서운 친구들인 줄 알았는데 착한 친구들. 내 마음이 더 무서웠다는 거. 이번에는 곰돌이를 보러 갑니다. 나 무서웠잖아. 저는 개인적으로 원숭이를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아, 얘네들은 얄미워. 핵심은 오늘도 판다예요. 얘네들은 너구리가 아니라 판다였어요. 안녕. 자, 이렇게 끝으로 이제 동물원을 종료해보고자 합니다. 안 왔으면 후회할 뻔했다. 그리고 판다는 진짜 귀엽다. 그래서 청두 오면 판다 보러는 꼭 가는 게 맞다. 도리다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모가지가 길어 긴 기린이야. 넌 정말 목이 참 길구나. 안녕. 요거트를 먹고 싶은데 요거트 다운 걸로 한번 했습니다. 소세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거 굉장히 맛있습니다. 오돌오돌. 4월에 도착했습니다. 삼국지에 나왔던 그 절입니다. 복 받으세요. 2분 전에 들어왔습니다. 와, 큰일 날 뻔했어요. <laughs> 자, 예쁩니다. 와, 여기 진짜 멋있네요. 저도 한번 절 한번 깨어보겠습니다. 중국 가서 이렇게 조용한 곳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조용합니다. 그리고 이 흐릿한 날씨가 청두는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와, 건물이 있습니다.
중국에서 유명한 빵집인 것 같습니다. 꿀려서 샀습니다. 어제 왔었던 이곳 야경을 보러 온 건 아니고, 이게 보이는 음식물 반입이 불가해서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 일정이 될 수 있었던 도서관 방문은 못할 것 마감돼서 결국엔 햄버거 먹었어요. 지금 여기 저녁 9시인데 내가 따끈한 거 먹고 싶었는데 다운됩니다. 기도 진짜 어이없는 게 두 번째 집 거기도 어플로 주문이 잘 안되고 뒤에 진짜 멋있잖아요. 오늘 중국 공연과 함께 밥을 먹습니다. 갑자기 기분이 또 좋아지네요. 요거 보려고 나 여기 온 거구나. 난리가 났다. 꽃이 폈습니다.